순종하고 있는가? 순종하기를 원하는가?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인가 아닌가를 구분합니다. 내가 지금 어떤 직책에 있든지 나는 사관이다, 나는 정교다, 나는 부교다, 이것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찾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 심령, 그 심령을 하나님이 귀히 여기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이지, 제 마음속에 자꾸 걸리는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이 본문 속에서 난데없이 등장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였죠? 그 사람이 아말렉 사람이랍니다. 세상에.